날씨가 쌀쌀해지니 오늘따라 따끈하면서 얼큰한 국물이 생각나더라고요. 찌개를 끓이는 건 귀찮고 그럴 땐 대기업의 힘을 빌려 후다닥 끓여봅니다. 우선 대파 약간 쫑쫑 썰고 팽이버섯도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든든함을 채워줄 순두부는 반으로 잘라준 다음 냄비에 기름을 두르고 다진 마늘, 대파, 고춧가루를 넣고 볶아주세요. 그리고 컵누들 물선에 맞춰 냄비에 물을 부어주고 여기에 라면 스프를 풀어준 다음 물이 끓으면 순두부를 넣어줍니다. 마침 냉동고에 새우도 있다면 함께 넣어주고 순두부는 숟가락으로 송송 잘라준 다음 면을 넣고 비주얼 담당 팽이버섯과 계란 한 개를 톡 깨트려 넣어주면 맛있는 컵누들 순두부찌개가 완성이랍니다. 혹시 싱겁다면 국간장이나 액젓을 넣어 간을 맞춰주세요. 이렇게 만든 오늘의 초간단 요리, 이거 누가 개발했나요? 정말 상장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덕분에 저도 잘 먹었답니다. 여러분들도 순두부찌개 쉽게 만들어 보세요.
아, 뜨거워.